프랑스 도심에서 총기 테러가 벌어진 건 현지 시각 이십 일 저녁. 파리의 유명 관광 명소인 샹젤리제 거리에서 갑자기 차에서 내린 테러범이 경찰차에 자동 소총을 마구 쐈습니다. 총을 맞은 경찰관 한 명이 그 자리에서 숨졌고 다른 경찰관 두 명도 중상을 입었습니다. 테러범은 범행 직후 도주하려 했지만 경찰의 대응 사격을 받고 숨졌습니다.
Nous sommes convaincus que les pistes qui peuvent conduire à l'enquête.
이슬람 무장단체 아이에스는 테러 직후 배후를 자처하며 범인은 벨기에 출신 아부 유시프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테러범 신원은 즉각 밝히지 않은 채 자생적 테러범일 가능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대선을 사흘 앞두고 파리 도심에서 테러가 발생하면서 시민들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열한 명에 달하는 후보들은 테러가 표심에 미칠 영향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De colère sourde en même temps. On ne peut pas laisser à nos enfants un pays impuissant à les défendre. Il faut de la lucidité, il faut du courage.
특히 이틀 전에도 마르세유에서 테러 기도범 두 명이 체포되면서 대선 막판 최대 이슈가 실업에서 안보로 급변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